I wonder, 나는 궁금해. Where that music, 그 음악이 어디서 오고 있는지 나오고 있는지 궁금해. 그래서 이 진행형 나왔지. 그러니까 음악이 지금 들리고 있는 거야. 예, I think it's coming from over there. 저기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 Do you want to go and check it out? 야, 너 가서 확인해 보길 원하니? Yes, 그래. I love. 나 좋아. That song beat. Strong beat. 그 강한 박자가. Is it traditional Korean music? 한국 음악이야? 전통 음악이야? 그래. 그것은 불린다. 농악이라고. 수동태. 당하는 거죠? 자, it's a kind of community band music. Community band가 뭐예요?
음악.
마을 밴드.
커뮤니티.
어, 마을 밴드. 그 지역의 마을 밴드 음악의 종류야. 그랬더니 농악? 그럼 Could you explain a little bit? 조금 더 설명해 줄 수 있니? 그것은 전통적으로 사용돼, is used. 뭐 하기 위해서? 농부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wish for a good harvest. 그러니까 이거 풍년이죠. 이 harvest가 추수인데 좋은 추수니까. 자, 풍년을 바래. 알겠다. Look, 봐봐. Some people are dancing. 몇몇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어. 리듬에 맞춰서. Yes, 맞아. That's a big part of 농악. 그것이 농악의 큰 부분이지. Dancing together. 함께 춤추는 것이 그 음악을 완성시킨다. Complete. 완성하다. Let's join them. 함께하자. Sure, why not? 왜 안 되겠니? 라는 그 뭐야, 이네. 긍정이죠? 낫이 있어도 왜 안 되겠니? 라고 했으니까. 그럼 농악은 전통적으로 사용되지? 자, wow, look at the bridge in this ad. 했죠. 자, 이 광고에 나오는 다리를 봐봐. 그래서 이 ad는 요거의 줄임말이야. Advertisement. 써. 길잖아. 그러니까 그냥 ad라고 하는 거야. Advertisement. 광고 이런 뜻이야. I wonder, 나 궁금해. Where, 어디서 그 사진이 찍힌 거지? 그러니까 take가 아니라 was taken. That's 광 뭐야 이거? 광안대교 in 부산. 부산의 광안대교야. How do you know that? 어떻게 알았어? I went there. 갔지. 가족들이랑 작년 여름에. 그래서 소녀는 본 적이 있다. 광안대교를 부산에서. 맞죠? D.
자, look over there. 저기 봐봐. 나 궁금하다. 왜 there are 있는지 so many people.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They are waiting to get into the new bakery there. 거기 있는 새로운 빵집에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어. 왜? 유명해? Yes, it was on TV program. TV 프로그램에 나왔었어. 정말 we should try their bread then. 그러면 우리 그들의 빵을 먹어봐야겠다. Try 다음에 음식 나오면 먹어보다. 물론이지. 소녀는 기다리고 있다. 새로운 베이커리에 들어가기 위해서. 맞아요?
음,
기다릴 거지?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고. 자, are you going somewhere 하면 어딘가, 어딘가. 야, 너 올여름에 어딘가에 갈 거야? 갈 거야? 그랬더니 I'm going to 제주도, 제주도 갈 거야. To walk along the 제주 올레 trail. 올레길을 따라 걷기 위해서. 자, 이게 뭐뭐를 따라. 올레길을 따라. 제주 올레 trail. Could you explain what that is? 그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줄래? It's a long hiking path. Path 하면 길. 제주도 주위에 있는 아주 긴 하이킹 길이야. 알겠다. I hope you enjoy your trip. 소녀는 자전거 탈 것이 아니죠. 하이킹은 걷는 거니까. 자, look over there. 저기 봐. I wonder why. 왜 there are so many cars. 차, 도로에 차들이 있는지 궁금해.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are going on vacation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휴가 중이야. 정말? 그러면 why don't we go somewhere too? 우리도 어딘가 가는 게 어떠니? 좋아. 자, 여자와 남자는 어딘가 갈 거지? Excuse me, 실례합니다. I'd like to use a copy machine. 복사기, copy machine. 복사기 사용하고 싶어요. Okay, you can use this machine. 이 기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uld you explain? 설명해 줄 수 있나요? How to make double-sided copies. 있죠? 양면. 자, 어떻게 양면 카피를 하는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Press the button. 버튼 누르세요. For double-sided copies. 양면 복사 버튼 누르시면 누르시고 그리고 나서 자, 스타트 버튼을 누르세요. 소녀는 원한다 어떤 걸 카피하기를. 맞죠? 질문?
네.